안녕하세요, 다교쌤입니다. 오늘은 다들 어려워하시는 드라이 아웃컬 상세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C컬 하기 전에 구십 도로 스트레이트 작업을 하고요. 자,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스트레이트를 어느 정도 없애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C컬을 넣었을 때 자연스럽게 들어가고요. 자, 사십오 도에서 C컬을 넣고 바로 뒤집어서 위쪽에서 열을 가해줍니다. 특히 nape 쪽 아래쪽은, 귀바퀴 아래쪽은 저는 끝까지 말아줍니다. 자, 가르마선을 없애기 위해서는 자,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브러쉬로 한번 비벼주고요. 비벼서 자, 중간부터 스트레이트 C컬, C컬에 열을 주시고, 자, 안쪽에서 넣고 바로 뒤집어서 한 바퀴 반 바로 뒤집어서 위에서 열을 줍니다. 자, 제가 어디에 열을 주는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이 머리카락 말려있는 그 사이 골 있죠. 자, 그 사이 부분에 열을 가해줍니다. 그래서 자, 아래에 내가 말았는 머리랑 함께 한 바퀴 반 말아서 다시 한번 고정을 시킵니다.
자, 귀바퀴 아래까지는 자, 롤 브러쉬 일 호를 사용해서 아웃컬이 조금 더 짱짱하게 만들어줄 수 있도록 자, 사용하겠습니다. 이제 다음부터는 자, 롤 브러쉬를 바꿔서 삼 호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가르마선은 없애기 위해서 한번 비벼주시고요. 자, 이제부터 구십 도 정확하게 들어주시면서 물기 제거, 시, 스트레이트 하시고, 자, 그 다음 C컬. C컬을 저는 조금 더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 C컬이 어느 정도 나와야 아웃컬을 했을 때 조금 더 짱짱하게 말립니다. 자, 그리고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자, 내가 탄 섹션은 내가 사용하는 롤 브러쉬 굵기만큼, 두께만큼 탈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 이상이 된다면 감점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아웃컬 스타일링 하실 때는요. 자, 왼손은 받쳐주시고, 자, 브러쉬를 굴려가면서 아웃으로 굴려가면서 겉단을 싹 쓸어 올려주세요. 그러면 훨씬 더 풍성하게 스타일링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구간에서 자, 가르마선 없애주시면서 자, 이제는 뿌리 볼륨 살려야 되는 구간입니다. 뿌리 백이십 도 이상 각도 들어서 뿌리 볼륨 먼저 주시고 스트레이트, C컬, 아웃컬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후두부 마지막 구간입니다. 자, 여기서는 뿌리 볼륨 엄청 중요하죠. 자, C를 크게 그리면서 자, 뿌리를 살려주시고, 그리고 스트레이트 구십 도 C컬, 자, C컬을 그리면서 자, 수분을 없애주시고요. 자, 그리고 아웃컬을 해서 자, 밑에 내가 넣은 아웃컬 속으로 쏙 넣어주시면 완성합니다. 자, 브러쉬 빗질 한번 봐주세요. 자, 왼손은 받치면서 브러쉬를 굴려가면서 겉단을 쓸어 올려주시면 훨씬 더 풍성하게 완성됩니다. 자, 오른쪽 첫 단입니다. 자, 아래쪽은 최대한 바짝 올려주시고요. 자, 일 호를 사용했습니다. 자, 일 호를 사용해서 자, 브러쉬를 밖으로 굴리면서 짱짱하게 말아줍니다. 자, 두 번째 단부터는 자, 삼 호를 사용해서 저는 기본적으로 하고요. 만약에 커트를 짧게 했을 경우 일 호를 한 번 더 사용하게 됩니다. 자, 드라이 하실 때 특히 사이드 부분이 머리숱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자, 수분 제거를 자, 충분히 하시고 아웃컬을 해주셔야 컬이 늘어나지 않, 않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이트 작업을 정확하게 자, 해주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자, 사이드 마지막입니다. 뿌리 볼륨 자 살려주시고, 자, 백이십 도 이상의 각도를 주셔야 자, 뿌리를, 뿌리가 삽니다. 자, 뿌리 살리고 스트레이트 작업 계속 들어가고 있죠. 자, 수분량이 많기 때문에 자, 여러 번 스트레이트를 해서 수분을 바짝 말려 주셔야 자, 아웃컬이 짱짱하게 완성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왼쪽 사이드입니다. 저는 첫 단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자, nape 부분도 그렇고 사이드 부분의 첫 단도 아주 중요합니다. 첫 단이 짱짱하게 완성이 돼야 그 다음 단부터 쏙쏙 들어가기 때문에 자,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자, 짱짱하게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쪽 사이드 역시 오른쪽과 동일한 방법으로 자, 드라이 해주시면 되고요. 자, 앞에 사이드 구간은 수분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이트 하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자, 시간 분배를 잘 하셔서 완성을 하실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사이드 한 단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뿌리, 자, 살리는 방법, 자, 잘 봐주시고요. 뿌리 살리면서 스트레이트, C컬, 아웃컬, 자, 마지막까지, 자, 힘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드라이아웃컬 예쁘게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